할렐루야. 사월 삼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을 지키라. 이달 이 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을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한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자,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우리에게 주신 주의 음성을 들으며 이 한날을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에스더서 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 유다 민족에게 부림절을 지키라, 그리고 그것을 대대손손 이어가며 계속해서 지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역사의 배후에서 일하시는 그 선한 손길에 대해서 기억하고 하나님 안에 살라, 이렇게 명하시는 그 뜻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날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볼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의 삶 속에 깊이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그들의 삶을 대반전시켜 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대민족이 어려움에 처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던지는 아시죠? 에스더의 오라비, 사촌 오라비 모르드개가 저 하만이라고 하는 곧 아하수에로 왕의 큰 총애를 받아서 관료 중에 가장 높은 지위에 있었던 하만이 이 모르드개를 살해하고 그뿐만 아니라 그가 속한 유대민족 전체를 살해하고 하는 그 계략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들을 살려주시고 오히려 하만을 그가 준비했던 장대에 달게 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게 승리하게 되는 이와 같은 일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악한 이들이 형통하고 불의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속상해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의로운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산다고 할 때 오늘 이 부림절을 제정하시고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봐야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자의 삶 속에 가끔 큰 연단과 시험과 우리가 견딜 수 없는 그런 고난의 자리에 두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다루실 때는 그 가운데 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는 거죠. 세상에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은 하나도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 믿는다고 하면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자에게 임하는 어려움과 고난과 시험이라고 하는 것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또 구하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세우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의 능력의 손길 안에 머물러 살려고 하는 그런 결단과 그런 소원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시인 다윗이 그렇게 노래하죠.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요 푸른 채소같이 곧 쇠잔해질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이 세상의 관점을 가지고 보면은 악한 이들이 형통하고 불의한 자들이 잘 되는 이런 일 속에서 우리 마음에 도전도 받고 우리 마음 가운데 유혹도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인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악한 자들 때문에 불평한다고 하는 것, 불의한 자들을 시기한다고 하는 것, 이 자체가 참 어리석은 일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거예요. 오늘 이 부림절을 제정하시고 지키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들려져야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당신의 능력의 손길을 통하여서 결국 불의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또 의롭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 가운데 머물러 있는 이들을 하나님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거잖아요. 시편 삼십칠 편 삼 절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그의 성실로 먹을거리를 삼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이 우리의 삶에 깊게 머물도록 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라 하는 것인데요. 그렇게 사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지금 유대 민족을 저 하만의 그 음모와 그 사악한 계략 속에서 한꺼번에 죽이려고 했던 계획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구원하신 이 사건을 볼 때 오늘 우리가 주님의 그 뜻을 받들어서 오늘 우리의 현실이 참 어렵고 힘들고 낭망스러울 때가 있지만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으며 오늘도 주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나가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신 증거가 바로 이 부림절을 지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 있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십오 절 말씀 봅니다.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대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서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이십육 절입니다. 무리가 불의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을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이십칠 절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합한 자들이 해마다 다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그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미리 예정해 놓으신 에스더를 통하여서 일하시죠. 에스더도 육신을 입은 인간이어서 그가 그 자리에 앉았을 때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있었고 그 왕후의 자리에 앉았을 때 그 자리에서 할 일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실제적으로 왕이 부르지 않은 상황에서 왕에게 나가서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요청한다고 하는 것은 참 두려운 일이어서 이제 모르드개에게 그런 사정을 아뢰긴 했었지만 결국 모르드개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하면서 에스더를 도전할 때 에스더가 사흘을 금식합니다. 수산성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도 금식하라 하고 왕 앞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가서 결국 왕의 총애를 받게 되면서 그 왕에게 두 번의 잔치를 배설하고 그 잔치를 배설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을 우리가 상고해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제 저 하만의 계략을 바로 이제 시행하려고 하는 그 전날에 우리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시잖아요. 아하수에로 왕으로 잠들지 못하게 하시고 또 아하수에로 왕으로 말미암아서 역대 왕의 그 일기를 읽게 하시는 과정 속에서 특별히 모르드개가 이루었던 일, 곧 자기 아하수에로 왕의 암살 시도가 있었던 것을 모르드개가 간파하고 그것을 막음으로 인하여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목숨을 건진 그 일에 대해서 그 일기를 통하여서 확인하고 이 모르드개가 어떤 상을 받았는지 또 다시 점검하게 한 이후에 그 다음에 하만이 그 다음날 왔을 때 이루었던 그 일은 그야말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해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일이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하만은 이제 모르드개와 그 민족을 다 몰살하겠다, 특별히 이 모르드개를 장대에 달아서 죽이겠다고 계략을 꾸미고 왔지만 하나님은 그 밤 사이에 이렇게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거 아닙니까? 잠언서 이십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왕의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임의로 움직이신다고 했는데 그날 밤에 그렇게 잠 못 들게 하시고 그리고 이 역대지략 그 일기를 읽게 하시면서 그 가운데서 모르드개가 행한 일을 알게 하심에 이제 왕의 마음에 빚진 마음을 가지고 모르드개를 높여주려고 하는데 그걸 모르는 하만이 그 다음날 와서 이제 이 모르드개를 고발하려고 하지만 아하수에로 왕이 먼저 그 하만에게 행했던 일, 이제 충성스럽게 일한 신하에게 어떻게 상급을 주면 좋겠느냐 하는 그런 제안을 할 때 하만이 당신이 존귀하게 여기는 자를 말에 태우고 당신의 왕관을 씌우고 왕복을 입혀서 성중을 지나며 그 말 고삐를 잡은 당신이 존귀하게 여기는 자를 통하여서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자를 보라, 이렇게 선포하며 다니라고 그렇게 하만의 입으로 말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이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바로 그 말을 타고 지나가며 왕이 존귀하게 여길 자가 다름이 아니라 바로 하만이 해치려고 했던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잖아요. 삶의 반전이 이루어지는데 이렇게 놀랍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룻밤 사이에 운명이 뒤바뀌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르드개를 높여주시니까 하만은 내려가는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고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의 계획과 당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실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을 초월해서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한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르고 당신을 향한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그 백성들을 온전하게 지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렇게 듣고 알게 됩니다. 오늘 이 부림절을 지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의로운 자의 최후 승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세상이 죄로 관영하고 악이 득세하고 불의한 자가 성공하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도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지켜나가라. 하나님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고 하나님께 소원을 아뢰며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이루시는 자라고 하는 사실을 더 확실하게 믿고 주 안에 머물러 살라고 하는 그런 뜻이 담긴 귀한 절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굳건히 세우고 요동하는 세상 속에서 결코 요동치 않은 이 진리의 말씀을 붙잡은 자들과 그들의 삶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손길에 대해서 더욱더 깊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역사 속에서 악인이 의인을 해치려고 했던 아달월 십사일, 십오일이 오히려 악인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의해서 멸망하고 의인이 되살아나는 기쁨의 날로 변화시킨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날을 우리가 즐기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날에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서로 나누며 선물을 주고받으라, 예물을 주라 하신 그 명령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쁘고 감사한 날을 우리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잊지 않고 우리 삶 속에서 늘 기념하는 가운데 주 안에 머물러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각 인생에게 허락하신 각자의 부림절을 우리가 결코 잊지 않고 그 일을 기억하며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